낮에만 만나는 게 가능한가? 어, 밤에는 안 되나? A랑 B랑 사귀고 있었는데 어, 여름방학을 기점으로 이 학기가 되면은 그 당시에 여자가 <laughs> 남자의 하숙집을 찾아간다? 노래를 제법 잘하네? 저런 모습이 좀 멋있네? 윤심덕도 김우진을 가까이에서 보고. 안녕하세요. 고작가의 휴먼레코드입니다. 저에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이성간에 이것이 가능할까? 백 년 전이나 그 백 년 뒤에나 이 이야기를 오늘은 해보기 위해서 어, 바로 김우진과 윤심덕의 이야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이제 이들의 어, 정사는 아주 유명하죠. 사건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많지만 이 김우진과 윤심덕의 캐릭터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은 드물어요. 그래서 제가 또 한번 <laughs> 파헤쳐 왔거든요. 어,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 윤심덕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구십칠 년 평양 출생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노래를 하니까 좀 여성스러웠을 것이다 라는 인식이 있는데 어, 전혀 그렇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그녀는 이제 보통 또래보다 어, 키가 컸다고 해요. 그리고 덩치도 한 덩치를 했고 왈가닥 성격에다가 그랬기 때문에 좀 남성들이 선호하는 여성상은 아니었던 거죠. 또한 윤심덕은 이제 형제가 아주 많았고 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고 해요. 거의 이제 부모의 어, 생활비도 책임지고 나중에 동생들의 학비까지 줄줄이 책임을 져야 했던 그런 가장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윤심덕은 이제 공부할 기회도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운 좋게도 그 근처의 병원을 운영하던 한 외국인이 그 윤심덕을 좋게 보고 어, 네가 만약에 의사가 되고 싶다고 하면 학비를 다 지원할 테니까 어, 공부를 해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윤심덕이 어, 병원에 가서 보는 거예요. 도대체 의사란 무엇을 하는 일인가. 그런데 이제 항상 어, 아픈 환자들을 그런 돌보고 의사의 삶이 좋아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윤심덕은 어, 저는 음, 의사가 되고 싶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그러자 이제 그 외국인이 어, 그러면 너는 뭘 하고 싶니? 라고 묻자 윤심덕이 어, 저는요 정말 화려한 조명불빛 아래에서 음, 정말 아름다운 옷을 입고 관객들은 다 저만 보고 있는 거예요. 아름답게 노래를 부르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윤심덕의 집안이 어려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꿈이 어, 실현하기가 이제 좀 불가능했는데 그 외국인이 이제 마음 좋게도 어, 알았다. 그러면 네가 하고 싶은 걸 해라. 학비를 지원하겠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에 있는 경기여고로 어, 평양 출신이 유학을 가는가 하면 나중에 일본 동경으로도 유학을 가게 된대요. 어, 그러니까 윤심덕이 최초예요. 일본의 명문 우에노 음악학교를 졸업한 거는 최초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당시에 그 성악가에 다 일본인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혼자 조선인이고 여성이고 그런데도 이제 기죽지 않고 항상 어, 덩치도 크고 성격도 괄괄하고 노래도 곧잘 했던 거죠. 어, 이 당시에 동경에 유학을 간 여성은 정말 손에 꼽았는데 남자들은 좀 있었지만 뭐 제가 저번 시간에 말했던 그 성폭력 피해자인 그 김명순도 어, 일본 동경 유학 출신이고, 그리고 뭐 나혜석, 김일엽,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광수의 부인이죠. 그 우리나라 최초로 여자 병원을 세운, 산부인과를 세운 그 허영숙, 이 정도 말고는 이제 어, 신여성, 동경에 유학 간 여성은 없었던 거죠. 근데 아무튼 그 중에 한 명이 윤심덕이었다는 거. 음, 그리고 김우진 이야기를 해볼 텐데, 그 일단 김우진이랑 어, 윤심덕이랑 동갑이에요. 그런데 이 둘이가 <laughs> 동갑인 것 빼고 정말 모든 게 정반대였는데요. 일단 김우진 같은 경우에는 그 목포 출신의 아주 대지주 집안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윤심덕이 어, 평양 출신이고 좀 가난한 것과는 많이 어, 대조가 되죠. 그 다음에 어, 무엇보다도 기혼 남성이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워낙에 좀 사대부 잘 사는 집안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조혼을 시킨 거죠. 역시나 뼈대 있는 가문의 여성과 어, 그래서 이제 자식도 있었고 그 다음에 무려 어, 동경에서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동경에 유학 와가지고 막 윤심덕이랑 막 첫눈에 사랑에 빠지고 이게 아니었다는 거. 오히려 그때는 좀 서로서로 대면대면하고 어 뭐야 왜 저렇게 뭐 저런 왈가닥 여자가 다 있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윤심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김우진을 어 뭐 저렇게 어 내성적이고 조용하고 심심하고 어 기혼인 저런 남성이 다 있지? 이렇게 좀 처음에는 좋지 않게 서로를 봤다는 거. 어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이야기했지만 역시나 어 윤심덕과 달리 아주 내성적이고 소극적이고 말이 거의 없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이들은 전공에서도 차이가 나는데, 그러니까 김우진은 좀 글을 쓰는 극작가였어요. 그러니까 조용하고 고뇌하고 이런 직업이라면 어 이제 윤심덕은 내지르는 소프라노, 노래를 잘하는, 한마디로 진짜 외향적인 거죠. 이렇게 서로가 너무나 달랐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당시에 윤심덕에게는 어, 좋다고 쫓아다니는 남성이 있었는데요. 그 박정식이라고 엄청나게 구애를 하고, 하지만 이제 윤심덕의 눈에는 어, 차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또 매몰차게 거절을 하고, 그리고 이제 김우진 같은 경우에는 간호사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바로 후미코라고. 그럼 둘이가 어떻게 가까워졌느냐? 바로 때는 천구백십구 년, 그러니까 이제 삼일운동이 막 일어났어요. 그런데 이제 이 그 순풍을 타고 이 삼일운동의 소식이 일본 동경에도 전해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동경 유학생들이 아, 우리도 막 뭘 좀 해보자. 응? 여름방학 때 우리가 조선으로 갈 거 아니냐. 거기서 이제 우리나라를 위해서 공연이라든지 노래라든지 이런 걸 한번 해보자. 이래서 이제 으쌰으쌰 해가지고 조선에서 이들이 모이게 됩니다. 이래서 이때 좀, 어, 김우진과 윤심덕이 좀 약간 가까이에서 서로를 본 거죠.
그리고 어, 노래를 제법 잘하네? 저런 모습이 좀 멋있네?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윤심덕도 김우진을 가까이에서 보고 음, 이렇게 <laughs> 아마 생각을 했겠죠. 그 김우진 얼굴이 안경을 쓰고 있었는데 항상 우수에 젖은 눈빛? 음, 그리고 그 도수 높은 안경알 너머로 그 지적인 어, 막 그런 면이 넘치는 인텔리 그런 남성의 느낌을 받았던 거죠. 그리고 뭔가 말이 없고 조용하니까 어, 도도하고 있어 보이는? 그러니까 이게 윤심덕한테는 없는 성격이기 때문에 좀 매력적으로 느껴졌을 것 같아요. 이때 이 둘이는 조금 이제 이야기도 하고 대면대면한 것이 사라지다가 그렇게 가을 학기가 되어서 두 사람은 다시 이제 동경에서 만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바로 김우진의 여자친구였던 간호사가 병으로 죽습니다. 어, 이때는 뭐 이런 일들이 많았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윤심덕을 좋아하던 남자 박정식이 어, 상사병을 <laughs> 앓다가 조선으로 돌아가서 죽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뭐 상사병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병이 겹쳐서 죽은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어, 연인의 죽음, 그 다음에 자신을 좋아하던 남성의 죽음, 이것으로 이제 두 사람은 좀 충격을 받고 어, 좀 비슷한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어, 급속도로 가까워지는 계기가 됩니다. 어, 그래서 역시나 왈가닥이고 좀 왈패인 윤심덕이 먼저 좀 대쉬를 하는 거예요. 그 남자한테 가는 거죠. 김우진의 하숙방을 찾아다니면서 노크도 하고 때로는 노크 없이 뭐 하냐고 딱 문도 열고 어, 좀 대차게 이야기도 하는 어, 그런 성격이었다고 하는데요. 오, 좀 대단하죠. 그 당시에 여자가 <laughs> 남자의 하숙집을 찾아간다? 어, 그것도 기혼 남성의 음, 대단하죠. 그런데 뭐 우리가 여기서 김우진을 좀 욕할 수만은 없는 것이, 그 당시는 이제 조혼이 풍습이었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조선에서 결혼을 한 처가 있고 어, 동경에 와서 연애를 하는 게 그냥 거의 어, 대중적인 그런 문화였다고 해요. 그리고 이런 기혼 남성한테도 어, 아무렇지 않게 대시하는 건 역시 좀 대중적인 풍습이었다고 하고요. 뭐 아무튼 이렇게 두 사람은 가까워집니다. 갑자기 이런 게 생각나네요. 원래 이제 씨씨가 되잖아요. 어, 그러면은 처음에 일 학기 때는 어, 분명히 A랑 B랑 사귀고 있었는데 어, 여름방학을 기점으로 이 학기가 되면은 서로 짝이 바뀌어 있죠. A가 C랑 사귀기도 하고 뭐 D가 B랑 사귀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 이제 김우진과 윤심덕도 어, 그런 경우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졸업이 되고 두 사람은 다시 조선으로 돌아옵니다. 어, 그런데 평양과 목포예요. 지금도 먼데 그 옛날에는 얼마나 그 장거리였겠어요. 한마디로 이제 장거리 연애를 해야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된 건데, 문제는 김우진이 기혼남이라는 거. 그러니까 이제 전보를 치는 거죠. 뭐라고 전보를 치냐면은 어, 만나고 싶잖아요, 윤심덕을. 그런데 윤심덕한테 어, 너 보고 싶으니까 여기 놀러 와라 라고 말하기 좀 그렇잖아. 응? 자기 처한테 좀 음, 보여주기도 그렇고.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번 여름 휴가로 목포에 있는 바다에 놀러 와라. 그런데 어, 너희 동생들도 다 뭐 성악 전공하고 피아노 전공한다고 하지 않았냐. 너희 동생들을 다 데리고 와라. 그래서 어, 가족 연주회, 가족 음악회를 열어보는 게 어떻냐. 목포에서 어, 내가 차비는 주겠다. 그리고 묵을 장소도 마련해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쓰는 거예요. 어, 제가 이야기했었죠. 윤심덕의 집안이 가난했었다고. 그래서 이제 그 차비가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비싸기 때문에. 근데 이제 워낙에 김우진은 잘 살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자기가 놀러 오라고 하는 거니까 차비까지 다 준다고 하는 거죠. 동생의 차비까지. 그래서 이제 윤심덕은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잖아. 음. 이제 이 둘이가 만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동생들을 데리고 김우진의 집으로 갑니다. 아니 그러면은 도대체, 응? 김우진의 처는 뭐가 되느냐, 그 부인의 마음은 생각 안 하냐? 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당연한 이야기고요. 어, 하지만 이제 그 당시는 김우진이 이혼을 하자고 한 것도 아니고 대놓고 바람을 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그 정도면 아주 양반이었다는 거. 아주 넓은 이해심이 아니더라도 어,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고 어머 어서 오세요, 친구 오셨네요, 네 우리 집에서 자고 가세요 라고 말할 수 있었다는 거. 네. 어, 그래서 제가 이 썸네일에 썼던 것, 어, 이성 간에 이게 가능할까? 바로 이성 간의 친구가 가능할까? 인데요. 이성 간에 만약에 친구가 가능하다면 배우자를 만나라 라고 보내줄 수 있나요? 그리고 만약에 보내줄 수 있다면 어, 두 시간? 네 시간? 반나절? 하루 자는 거? 어, 도대체 어디까지가 허용이 가능하냐? 어? 낮에만 만나는 게 가능한가? 어, 밤에는 안 되나? 뭐 낮이라고도 뭐 안 할 거 안 하고 이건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래서 한번 이거를 물어보고 싶었어요. 그 이성 간의 친구가 가능하다면 도대체 그 끝에는 뭐가 있을까? 어, 계속되는 우정이 남아있을까? 어, 여러분들의 의견을 네, 댓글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 이 부에서 만나요. 안녕!